네, 이번 소식은 주민들이 직접 지역의 소식을 전하는 주민통신원 코너입니다. 천만 명 가까이 살아가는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특별시에도 빈집이 늘어난다고 하는데요. 이런 빈집을 활용해 새로운 공간으로 만드는 청년들이 있다고 합니다. 성동구 김기연 주민통신원이 만나봤습니다.
성동구 사근동은 학교법인 한양학원 계열 학교들과 병원이 지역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사근동으로 이전했을 당시 천이백 명에 불과했던 학생 정원은 칠십 년이 지나 만 오천팔백 명으로 열한 배 이상 늘었습니다. 이로 인해 성동구의 일 인 가구 비율은 이천이십이 년 서울시 평균인 삼십사 점 오 퍼센트보다 높은 사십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관내 열일곱 개 동 중에서 일 인 가구가 가장 많은 곳이 이곳 사근동입니다. 하지만 대학 기숙사는 학생 수의 증가폭을 따라잡지 못했고 기숙사를 구하지 못한 학생과 직장인들은 사근동 일대 하숙과 원룸을 채웠습니다.
일 인 가구하고 또 어르신들만 이렇게 더 양극화로 많이 있는, 또 계속 들어와서 살아야 되는 친구들은 좀 더 편하고 변화된 모습들을 원하는데, 또 기존에 살고 있던 분들은 그 아무래도 꾸준히 들어오는 수익이나 이런 것들의 변동이 생기는 게 싫으니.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한양대의 발전과 함께 우후죽순 생겨난 집들은 달동네를 형성했고 반세기가 지난 세월만큼 빈집과 방치된 공간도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버려진 집을 청년들이 미래를 준비하는 공간으로 만들겠다는 로컬 크리에이터 킹심리 모임의 아지트 폐가킹을 찾아봤습니다. 이곳은 십 년 넘게 쓰레기가 쌓인 채 방치됐던 폐가였습니다. 집주인의 허락을 받아 청년들이 환경을 개선해보고자 모였지만 처음에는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저희끼리 막, 아, 여기는 귀신의 집 체험해야 될 것 같다. <laughs> 그 정도의 이제 얘기만 진행을 하다가 엄청 열심히 여기서 뭐 쓰레기도 치우고 뭐 또 전시회도 개최하고 불완전하더라도 계속 뭔가를 해나가다 보니 동네 어르신들이 정말 많이 도움을 주셨어요.
빈집 수리를 넘어 동네 이웃을 위한 공동작업과 소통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지역의 인프라를 연계하여 사근동 전체를 창업가 마을로 만들겠다는 희망찬 목표도 세웠습니다.
뭐 내가 여기서 뭔가 창업을 해보고 싶다든지 아니면 어떤 작업을 하고 싶을 때 이곳을 작업 공간으로 같이 사용을 해보려고 그런 팀들이 창업 사무실이 없을, 없는 팀들도 많아서 그래서 한 팀 정도는 지금 같이 또 입주를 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도시재생지역으로 선정된 바 있지만 현재까지 별다른 환경 개선이 없었던 사근동이 낡은 동네라는 인식에서 벗어나 지역 청년들이 도전하고 꿈을 실현하는 공간이길 응원합니다.
주민통신원 김기현이었습니다.
비티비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비티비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